오늘 어, 근대 디자인 칠십육 페이지하고 어, 기능주의를 연이어서 어, 얘가 바로 뒷페이지는 아닌데 어, 근대 디자인을 기준으로 이제 기능주의와 그 다음에 그 이어서 음, 그 바우, 어, 데스틸이라든가 이제 바우하우스, 어, 그 다음에 뭐 그런 구성지는 저번에 했고요. 어, 걔네들을 좀 보려고 하는데, 어, 어, 우선 두 번 나눠서 찍을 겁니다. 어, 그래서 삼십오 강하고 삼십육 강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자, 근대 디자인이 나오죠. 근데 그 전에 잠깐 보시면은, 어, 그 전에 뭐 지금 그 전 페이지들 갑자기 일로 넘어온 것 같처럼 보이겠지만 그 전 페이지 다 했어요. 그러니까 어, 앞부분 하면서 연결된 걸 하느라고 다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다시 한번 뭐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전에 한번 수업을 했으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그게 체크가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 부분, 음, 페이지는 다 했고요. 그 다음에 그 근대 디자인을 보시면 정의부터 볼게요. 어, 우선 정의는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디자인 사조고요. 서구 근대 합리주의 사상을, 에, 사상이, 어, 음, 음, 합리주의 사상이 디자인에 적용된 것으로서 합리적인 조형을 통해서 이상적인 사회를 건설할 수 있다는 믿음에 근거했다. 어, 아무래도 이제 기능주의적인 요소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근대 디자인이라고 했지만 근대 디자인은 전부 이제 기능주의를 얘기하고, 우리가 이제 그 기능주의는, 어, 기능주의는 결국 우리 미술에서는 모더니즘 또는 우리가 형식주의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미술사를 이제 잘 알고 디자인 쪽을 그렇게 많이, 예, 거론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연결해서 생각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우선 보시면은 근대 디자인의 특징부터 볼게요. 그 근대 디자인은 전통적인 장식을, 아, 부정을 했다. 그래서 장식의 부정, 우선 장식의 부정이 나오죠. 그리고 그 대신에 기하학적 원리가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모더니즘 미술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기하학적 특성 뭐 이런 것들로 진행하면서 유선형으로 바뀌게 되죠. 어, 그래서 그 기하학적인 원리에 바탕을 둔 조형 방법에 따라 환경을 합리적이고 종합적 그래서 종합적으로 구축하고자 했는데, 근대 디자인의 미학적 태도는 반장식주의죠. 반장식주의, 그 다음에 기계미학이 주된 방법론의 기능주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기능주의는 바로 뒤에서 볼 거고요. 그래서 기능주의를 좀 봐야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장식, 장식주의라는 것은 아무래도 어, 미술공예 운동과 그 다음에 뭐 아르누보 얘네들의 어떤 장식적인 특성으로 진행됐던 그런 양식들을 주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선은 영향과 변천 보시면 근대 디자인은 크게 에, 우리가 두 가지 시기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음, 첫째 시기는 이십 세기 초에 천구백삼십 년대까지의 전성기로서, 그러니까 음, 천구백삼십 년대 하면은 우리가 천구백이십구 년에 미국의 그 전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대공황기가 일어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삼십 년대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년대까지의 전성기로서의 그 현대 미술의 아방가르드 운동의 한 갈래를 이루면서 독일 공장혁명. 그래서 우리가, 어, 삼십 년대까지의 전성기인데 그 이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십 세기 초에. 그러니까 아방가르드 운동의 독일 공장혁명은, 어, 우리가 이제 뒤에도 나오겠지만은 우리가 공예적인 성격, 잠깐 뭐, 뭐 별건 아닌데, 음, 여기서 잠깐, 어, 이제 독일, 독일 공작 혁명이 이 자체의 특성이 가장 큰 것은 우리가 이제 기능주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 기능주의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어, 첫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어, 독일 공장 혁명 자체가 어떤 특성이 다른 거랑 다른 게 무엇이 있느냐라고 봤을 때 첫 번째로 우리가 기능주의 시작이면서 두 번째로는 우리가 공예적인 성격. 그래서 어, 그 전에는 계속 공예 장식적인 것만 추구했잖아요. 그래서 공예 플러스 그 다음에 어디가 산업, 다시 말하면 대량 생산, 이런 것들의 특성들이 결합돼 가지고 미적인 요소와 그 다음에 실리적인 요소를 같이 포함을 했다라는 것이 가장, 가장 큰 의미라고 볼 수가 있었어요. 얘네들의 어떤 특성들이 결국은 어, 바우하우스한테 영향을 주게 된다, 이렇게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예, 그 전에 여기에 보면 그 바우하우스의 특성의 가운데 뭐가 있었냐면, 어, 구성주의와 그 다음에 데스틸이 있습니다. 얘는 대표적인 뭐라고 해요? 기능주의라고 합니다. 기능주의의 성격을 갖고 있죠. 어, 그래서 바우하우스한테 어떻게 전, 저기 뭐야, 특성이 가냐면, 바우하우스 초, 초반에는 표현주의, 다시 말하면 공예적 성격이 굉장히 일기 때는 강하죠. 어, 그런데 이 기 때는 기능주의적 요소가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이 기 때, 음, 이 기 때 영향을 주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어, 그래서 다시 원문으로 넘어가면, 예, 독일 공장연맹, 그리고 또 데스틸, 자, 데스틸이 있고요. 구성주의도 있고요. 여기 나오죠. 어, 바우하우스 등으로 이어진다. 두 번째 시기에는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 이전과 삼십 년대 이후로 우리가 지금 구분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삼십 년대 이후에 국제화 대중화되어간, 어, 송, 어, 되어간 그 속류화 시기로서 이때 양식은 유선형, 그래서 유기적 기능주의의 특성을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나왔는데, 어, 이것도 지우개로 이렇게 지워줘야 돼요. 예, 참. 음. 어, 우리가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 이전과 이후로 구분을 하는데, 예, 그 이전에는 우리가 이제 근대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능주의였잖아. 기능주의. 그리고 이후에는 유선형. 유선형의 기능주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천구백삼십 년대를 기준으로 그 이전의 기능주의인데, 얘의 특성은 아무래도 기하학적 특성이다. 기하학 플러스 기계. 그죠? 어, 기계 그런 특성들을 볼 수가 있고, 어, 우리가 이제 유선형 같은 경우는 예, 과학적인 방법이 더 추가가 됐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바람의 저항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어, 우-, 우선 그 내연기관의 어떤 특성들을 가지고 이동수단에 대한 바람 저항을 굉장히 고려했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유선형 자체가 기하학적 특성의 어떤 요소와 반대로 유기적 형태, 또 자연의 모티브를 가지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그러니까 새, 자연, 그러니까 이제 동물, 이제는 뭐 하늘을 나누는 새라든가, 어, 좀 빠르게 달리는 그런 형태를 응용해서 만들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고요. 다시 원문으로 보시면은, 어, 그래서 삼십 년대 이후에 국제화 대중화 속에, 에, 되어, 대중화되어간, 어, 속류화 시기로 이제는 그, 이때 양식이 유선형 유기적 기능주의로 나타난다. 그래서 근대 디자인의 디자인사의 지적으로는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쳤는데, 음, 미국에서는 또 들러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또, 아, 이제 기능주의에서 하겠네. 어, 그래서 요걸, 요까지 보고, 우리가 아까 기능주의 나왔었잖아요. 어, 그래서 기능주의 좀 볼게요. 뭐 제가 다 얘기할 필요 없이 기능주의 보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 팔십 페이지에 보시면은 기능주의입니다.
자, 기능주의는, 기능주의는 <clears throat> 근대 건축과 디자인의 기본적인 조형 원리 또는 그에 기반을 둔 사조와 운동. 그래서 우리가 보통 초반에는 어떤 기계적인 요소에 굉장히 많이 적용된 어떤 그 기능주의가 적용됐다면, 이제는 건축적인 요소에서 역시 기능주의가 더 많이 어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징과 의의 보시면 기능주의의 기본적인 전제는 기능과 미 또는 형태가 일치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러한 관념은 일찍이 고대 그리스, 예컨대 소크라테스에서부터 찾아볼 수 있다. 그러나 현대 기능주의는 환경의 에, 디자인을 과거 사회적 신분과의 대응관계에서 벗어나며, 어, 벗어나 산업사회의 새로운 기술적 조건과 생활 양식에 맞게 합리화하려는 의도에서 발생을 했대요. 그래서 현대 기능주의의 이론과 실천은 십구 세기 원기능주의, 그 이전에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었던 음, 과거의 기능주의, 원기능주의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 세기의 반장식론, 즉물주의. 그래서 즉물주의 같은 것은 있는 사실 그대로 제시하는 것을 즉물주의라고 하고, 기하학적 기능주의, 유기적 기능주의 등 신기능주의, 변증법적 기능주의로 발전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영향과 번, 변천을 보시면은 네 번째 줄을 보시면 우선 기능의, 기능이 함의하는 건축의 용도와 유용성의 문제는, 어, 이미 로마 시대에, 이게 로마 시대는 엄청난 건축의 그 발달을 보이고 있죠. 사실은 뭐 지금 로마를 하는 건 아니지만 로마에서 처음으로 우리가 만들어진 게 뭡니까? 우리가 이제는 그 보통 로마 얘기 나왔으니까 뭐 좀 보는 건데, 예, 요거는 그냥 놔두고, 음, 놔두고, 이 로마가 처음으로 만든 게 이제 그리스 시대에는 이제 상인방 구조라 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상인방 구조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런데 로마에서는 뭘 만들었냐면 이 그 기둥, 이렇게 기둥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아치를 만든다라는 것이죠. 어, 아치를 만듦으로써 그 재료도 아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더 넓은 공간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치의 발전은 결국 뭘로 이어지냐? 물론 이제는 그 아치가 이어서 이어서 원통형 공룡을 만들고 교차 공룡을 만듭니다. 어, 그런 건 다 아시죠? 근데 이제 그거가 이제 이어지면서, 이 아치가 이어지면서 돔이 만들어져요. 돔이. 예, 이 동그란 이제 돔이 이렇게 생긴 돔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엄청난 그런 어떤 그 건축에 대한 어떤 그 발전을, 어, 로마 시대, 그리고 뭐 이미 그때 당시에 생각지도 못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나라 자체가 이제 물이 있긴 있는데 그, 그 굉장히 그 인구가 그때 당시는 굉장히 많이 살았던 시대요. 다른 나라보다. 아, 그러다 보니까 물이 좀 부족했나, 아, 우리가 이제 많이 인구가 많이 늘어나니까 이제 물이 많이 부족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수로교 같은 것을 만들었을 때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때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미 하수구, 이 하수, 어, 배수 이제 시스템이 다 됐었고요. 어, 로마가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목욕 문화가 발달했을 때부터 그저 그런 물을 조달하는 어떤 특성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고, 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로마의 이미 건축 자체에서는 어, 기능주의적 요소가 굉장히 다분하게 보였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건축가 비트루비우스의 저술의 견고성 및 아름다움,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에, 견고성, 비트루비우스의 견고성과 아름다움과 함께 건축의 주요, 어, 문제로, 어, 다뤄지고, 어, 있었으나 다른 두 항목에 비해 중요성이 부각되지 못했다. 그래서 건축의 기능이라는 용어는 십팔 세기부터 사용됐는데 당시에 건물의 용도와 관련이 되었던 것이 아니라 과도한 장식에 반대해 가지고, 여기서 이 과도한 강, 어, 장식에 반대해서 건물에 작용하는 물리적 힘을 드러내는 건축 형태를 추구하는 건축가들에 의해 사용됐다. 어, 결론만 얘기하면 그런 어떤 건축의 특성들이 대변될 수 있는 것이 좀 보였던 게 뭐냐면 바우하우스의 건축들도 우리가 그 반영될 수가 있고, 마천루 형태가 기능주의 건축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 밑에 보시면은 이십 세기에 들어가지고 이 용어는 건축물의 구조적 문제를 넘어서 산업사회가 필요로, 어, 하는 다양하고 새로운 프로그램들에 대한 건축물의 공간적 대응을 지칭하는 데 쓰이게 되었다라고 나오죠. 특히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르러 전위적인 근대주의 미술, 어, 예술가와 건축가들은 건축의 공간을 정량적 데이터와 계산을 통해서 사용, 어, 용도에 엄격하게 맞추려 했고, 그러니까 각 건축마다 어떤 특성을 그때부터 맞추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병원이면 병원, 학교면 학교, 이렇게 용도에 정확하게 대응하는 건축을 기능적이라고 불렀는데, 어, 미국의 건축가 루이스 설리반 되게 유명하죠. 루이스 설리반이 천팔백구십육 년에 내놓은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는 경구는 이후에 근대 건축가들이 건축하는 기능적 건축을 압축적으로 표현하는 슬로건이 돼버렸죠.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부터는 기능을 미학적, 은유적으로 전달하는 건축적 시도가 이루어지고 기능주의에 그 대한 정의가 확대되었고 결과적으로는 그 의미가 모호해지게 됐대요. 근데 이십, 이십 년대 후반이라서 기능을 이제 미학적, 은유적으로 전달하는 건축적 시도가 나타나는데 그게 천구백이십구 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이십구 년에 이미 대공황으로 인해서 산업적인 요소가 굉장히 침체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 침체된 상태를 어떻게 부활시키, 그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소비를 촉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디자인을 이, 이런 유선형 디자인이나 이제 건축적인 부분에 에, 미적인 요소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유럽의 이제 기능주의자들이 이제 미국의 어떤 그런, 어, 스타일링 디자인을, 그걸 이제 스타일링이라고 하는데, 그 스타일링 디자인을 굉장히 비판을 하게 돼요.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을 이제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어, 모해지게 되었고요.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에 기능주의는 근대 건축을 설명하는 키워드가 됐고요. 심지어 건, 근대 건축 자체에 동일시되기도 하고요. 특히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는 새로운 세대의 건축가들은 당시 건축이 갖고 있던 여러 가지 사회적, 도시적, 미적 문제의 원인을 기능주의로 보고 이제 비판을 하기 시작을 하죠. 이제 육십 년대면 뭡니까? 그때 이제 팝아트 등장을 했고, 미니멀 등장을 했고, 개념미술 등장, 이 어, 육십 년대 후반은 이미 포스트 모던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판점으로 기능주의를 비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 쪽에서는 반디자인이라는 것이 등장을 하기도 하고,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뭐 알키미아 같은 애들, 어, 그 알키미아 같은 경우도 기능주의적인 요소를 redesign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것을 조롱하기도 하고 풍자를 하기도 하죠. 이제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 년대 또 하나 이 팝 디자인이 등장을 하죠. 어, 그러면서 그런 특성들이 예, 우리가 이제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쵸? 음. 자, 여기까지 딱 지금 십팔 분 찍었네요. 음. 어쨌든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부수적으로 기능주의에서 그 역사적 측면에서 아까 이게 나열했던 뭐 데스틸이라든가 뭐, 음, 걔네들 바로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아, 이어서 삼십육 강으로 다시 진행을 하겠습니다.